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닥터MBC 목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차동입니다. 질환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 여러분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주변을 보면 갑상선암에 대한 이야기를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는데요. 갑상선암은 특히 젊은 나이에도 발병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최근 들어서는 또 더욱 증가 추세라고 하는데 좀 걱정되는 대목입니다.
네, 환자가 많은 만큼 알려진 정보도 많고 잘못된 정보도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전주 대자인병원 유방갑상선외과 김영욱 과장과 함께 갑상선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기준 국내 암 발생자는 한 해 24만 3,887명. 이 중 갑상선암은 발생률이 단연 높은 암으로 손꼽히는데요. 착한 암이라고 불리지만 마냥 안심하고 방치해서 치료를 늦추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유방갑상선외과 전문의 김영욱 과장과 함께 갑상선암에 대한 이해와 오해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사실 갑상선암 하면 뭐 요즘 많이 들리는 이야기잖아요.
예.
주변에도 보면 환자도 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 2000년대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갑상선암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2000년대 초반에 비해서 갑상선암으로 진료받은 환자 숫자가 5배 이상으로 급증하여서 상당히 두드러지는 편입니다.
네.
여기에는 사회 환경적 요인이라든지 생물학적 요인, 그 외에 식생활 등 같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영향을 미쳤겠지만 특히 고해상도 초음파의 보급과 의료 접근성의 향상으로 인한 검사 건수의 증가, 이로 인한 조기암 발견율의 증가가 가장 큰 영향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갑상선이 어떤 기능을 하는 거고 또 우리 몸에서 그 역할 같은 거 그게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갑상선은 목 앞쪽에 아래쪽에 갑상연골 하방에 위치하는 나비 모양 또는 방패 모양으로 표현되는 내분비 기관인데요. 크기는 한 4에서 6cm 정도 되고 우리 몸 신진대사에 꼭 필요한 갑상선 호르몬과 칼슘 대사에 필요한 칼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내분비 기관입니다.
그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사실 암까지는 아닌데 뭐 갑상선 결절이다 이런 이야기도 들어봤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예.
네, 그럼 이건 무슨 뜻인가요?
갑상선 결절은 실제로는 갑상선에 생기는 모든 혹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갑상선 결절들은 그 성상에 따라서 갑상선 양성종양 또는 악성종양 이렇게 나눠지고요. 전체 40세 이상 환자의 30% 정도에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갑상선 종양 중에 악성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암인데요.
네.
이렇게 암으로 진단된 결절을 제외한 나머지 결절들을 말하는 것 같고요. 이런 결절들은 대부분 성상에 따라서 낭성 결절 또는 고형성 결절 이렇게 나눠지고 있고요. 이런 결절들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초음파로 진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초음파 진단 하에 모양을 보고 필요에 따라서 세포검사나 조직검사 등을 시행해서 악성 유무를 구분을 하고요. 악성인 경우에는 물론 수술하고 양성인 경우에는 추적 관찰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악성이 아닌 결절이라 하더라도 크기가 크면 튀어나와서 보이기도 하고 만져지기도 합니다. 대부분 양성 결절은 건강상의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크기 변화라든지 악성 변화가 있을 수 있으므로 추적 관찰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증상을 일으키는, 크기가 커서 증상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다면 또는 이런 크기로 인해 증상을 일으켜서 환자가 이런 미용상의 문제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좀 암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열거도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다른 부위의 암하고 갑상선 암의 그 차이라든가 어떤 뭐 갑상선 암의 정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암세포라고 하는 것은요, 일단 정상세포가 유전자 변이가 발생을 하고 이런 변이가 발생한 세포들이 비정상적으로 증식을 하는 과정에 침습성 또는 공격성을 획득했을 때 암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런 암세포들이 갑상선을 이루는 갑상선 세포에서 발생을 하면 갑상선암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진료를 받다 보면 갑상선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거든요.
네.
뭐 갑상선에 염증이 생겼다, 뭐 이런 거일 텐데 이 갑상선염이 갑상선암으로 변하기도 하나요?
네.
이런 갑상선염은 갑상선 기능 이상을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동반하는 그레이브스병이 있을 수 있고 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동반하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는 것이 대표적 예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갑상선염과 갑상선암과는 상호 어떤 연관관계가 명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보고에 따르면 갑상선 림프종의 경우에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을 갖고 있는 경우가 꽤 많다고 보고되고 있고요. 반대로 갑상선염에 동반된 유두상암의 경우에는 오히려 예후가 더 좋다는 보고도 있어서 연관성이 약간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의심되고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원인은 대표적으로 알려진 것은 방사선 피폭인데요. 특히 어린 나이에 불필요한 방사선 피폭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르노빌 원전 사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이후에 소아 갑상선암 환자가 10배 이상 급증하는 보고가 되었고요. 현재 후쿠시마 원전 사태 이후에도 연구가 진행 중이지만 비슷한 결과가 나올 걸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유전적 요인이라든지 또는 뭐 요오드 섭취와 관련된 식생활 또는 생활 환경 등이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여자의 경우에 남자에 비해서 2배 이상 발생을 하니까 이런 성별들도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 내 가족 중에 이 갑상선 암이 발병한 이력이 있다면 어느 정도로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그거는 암의 종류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갑상선 수질암 경우에는 가장 유전적 요인이 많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전체 암 환자의 90에서 95%를 차지하는 갑상선 유두암과 여포상 암의 경우에는 이 유전적 요인이 5% 미만으로 알려져 있어서 크게 위험도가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 2명이 갑상선 암인 경우에도 실제로 조사를 해봤더니 70% 이상이 유전과는 관계없다 이렇게 조사가 되었고요.
네.
따라서 가족 중에 3명 이상의 갑상선 암이 있는 경우에 유전적 요인에 대한 조사를 또는 검사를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그 어느 날 이제 목을 만져봤더니 멍울이 잡히더라.
네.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갑상선암으로 이렇게 판정을 받았다.
네.
뭐 연관관계가 있을까요?
물론 만져진다고 다 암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만져질 정도의 크기의 혹이라면 물론 이제 단순 낭종의 경우는 제외하고 고형종양의 경우라면 크기가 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양과 성상에 따라 주로 조직검사나 세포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그 외에도 갑상선암은 진행하면서 크기가 커지면 주위 장기 조직을 압박할 수도 있는데요. 따라서 식도를 압박함으로써 삼킬 때 이물감을 느낀다든지 또는 목소리 신경이 지나가는데 이 목소리 신경을 침범함으로써 쉰목소리가 난다든지 하는 이런 증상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갑상선암은 우연히 검사 중에 발견되고 따라서 무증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검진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갑상선 암에 대해서 흔히 알고 있는 상식이 맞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네.
네.
할게요. 우선 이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갑상선 암이 있으면 해조류는 절대 먹어선 안 된다. 이건 맞는 말일까요?
예, 상당히 좀 잘못된 부분이 있는 내용인 것 같은데요.
네.
물론 요오드 섭취와 갑상선암과는 관계가 조금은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요오드 섭취가 과잉한 경우에 갑상선 유두암의 발생률이 증가를 하고요. 반면에 요오드 섭취가 부족한 경우에는 갑상선 여포암 발생률이 증가한다 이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천일염으로 만든 김치라든지 아니면 뭐 김 같은 해조류, 미역 같은 해조류 또는 계란 등을 통해서 권장량의 5배에서 7배에 달하는 많은 요오드를 섭취를 하고 있고요.
예.
네, 평상시에도.
예. 그래서 우리나라 갑상선암의 특징 중에 대표적인 예가 갑상선 유두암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게 특징인데 여기에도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렇지만 또 일부에서는 아주 고용량이 아니라면 갑상선 암 발생에 영향이 제한적이다 이런 의견들도 많이 있어서 섭취를 안 하겠다라기보다는 적절한 섭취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앞서 그 갑상선 암의 원인으로 여성이 일 경우 남성보다 발생 빈도가 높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폐경기 이후에 조심해야 하는 이유, 또 여성이 그 발생 빈도가 더 높은 이유가 있나요?
네. 네, 일단은 그 여성의 경우에는 남성보다 기본적으로 갑상선암 발생률이 2배 이상 높은데요. 이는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여성 호르몬 자체에 대한 영향을 배제할 수가 없고요. 또한 폐경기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감소함으로써 여성분들 대부분 체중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폐경기 이후에는 여성분들이 골다공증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다른 병 질환들도 동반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건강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폭음을 하면 또 역시 갑상선암 노출이 된다.
네.
뭐 이게 음주 습관하고도 관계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예, 여기에 대한 연구가 있었는데 한 대학에서 한 연구에 따르면 소량의 음주 섭취는 음주는 갑상선암과는 크게 관계가 없는 것으로 이제 조사가 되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렇게 과음을 하는 경우에는 남자의 경우에는 2.2배, 여자의 경우에는 3.6배 정도에서 더 암이 많이 발생한다 이렇게 조사가 되었고요. 음주 습관에 있어서도 장기간 음주가 좀 영향을 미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 40년 이상 음주를 한 경우에는 남자의 경우에는 한 3.4배, 여자의 경우는 2.7배 정도 갑상선 발생률 증가한다고 연구가 되어서 음주 자체보다는 음주를 폭음을 한다든지 장기간 마시는 이런 음주 습관들이 더 영향을 크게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뭐 갑상선뿐만 아니라 어느 장기든 뭐 다
예.
그럴 것 같아요.
위험하지요. 그 정도면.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예.
그 여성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이 갑상선암 그리고 유방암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둘 중에 하나라도 여성이 암이 걸리면 나머지 암이 생길 가능성이 훨씬 높다, 이런 이야기도 들어봤어요.
예. 아, 예.
이거는 사실일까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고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실제로 연구를 해보니 상호 연관관계는 명확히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유방암과 갑상선암을 동시에 같이 검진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더군다나 암이 걸린 이후에 정기적 추적 관찰 중에도 이런 검사들을 시행하기 때문에 동시에 같이 발견되는 비율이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갑상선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 우리가 평생 약을 복용해야 된다라고 또 이야기가 들리는데 이거는 어떤가요?
네. 네. 예를 들어 갑상선 전절제한 경우에는 더 이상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 수 있는 장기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보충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반만 절제한 경우라면 남은 갑상선 기능에 따라서 약을 복용할지 여부 또는 약을 얼만큼 복용할지 용량을 결정해야 되는 거고요. 대부분 요새는 또 절반만 절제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잔존 갑상선 기능을 평가한 후에 약의 복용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수술 전에 뭐 치료부터 시작을 하실 것 같고요.
예.
또 수술 후에도 또 치료 과정이 있을 것 같은데 갑상선암 뭐 치료 과정은 어떤가요?
네. 갑상선암의 조기든 진행형이든 간에 갑상선암의 가장 확실한 치료 방법은 수술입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조금 작은 암이라든지 재발암 같은 경우에 고주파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원발암에 처음 발생한 암의 경우에는 고주파 치료는 아직 인정되는 치료 방법은 아니고요. 재발암의 경우에만 좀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주변 장기로 침습이 있다든지 아니면 다발성인 경우에는 전절제를 시행을 하고 있고요. 또한 수술 전에 검사에서 경부의 임파선의 전이가 확인된 경우에는 경부 림프절 곽청술이라고 경부 임파선을 전부 제거하는 수술을 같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이제 흉터나 이런 것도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수술 방법에 있어서도 예전에 기존에 목을 절개해서 하는 절개법 외에도 현재는 내시경을 이용한 내시경 갑상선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로봇을 이용한 로봇 갑상선 수술이라든지 구강을 통한 갑상선 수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으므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자기한테 맞는 적절한 수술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수술한 이후에 재발을 한 경우라면 주로 재발은 국소 재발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대부분은 수술적 치료로 다시 완치를 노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은 경우라 하더라도 외부 방사선 조사라든지 종양색전술, 기타 고주파 시술 같은 것들을 통해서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 갑상선암은 일반적으로는 예후가 좋기 때문에 뭐 진단받은 이후에도 수술을 받고 일상으로 바로 복귀하는 사례도 많이 보고 했는데요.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이게 또 재발률이 높다면서요?
아, 예. 이것도 갑상선 암의 종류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대부분 발생하는 갑상선 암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두상암이나 여포상암인데요.
네.
이 90에서 95% 정도를 차지하는 이 유두상암이나 여포상암의 경우에는 재발률이 5% 이내로 매우 낮기 때문에 거의 수술만으로 완치가 가능하고 설사 재발했다 하더라도 근처 경부 임파선이라든지 아니면 수술 부위에 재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다시 수술로 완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질암이라든지 역형성암이라든지 림프종 같은 경우에는 재발률이 20에서 40% 이상으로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류에 따라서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뭐 착한 암 표현도 있었는데 거북이암이라고 저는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네.
이 갑상선암. 그래서 저는 진행 속도가 좀 느려서 거북이암이라고, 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잘 알고 계시는 건데요.
아, 그래요?
갑상선암은 다른 암에 비해서 매우 진행 속도가 느립니다.
아, 음,
크는 속도도 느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다른 데로 침습하는 속도도 느리기 때문에 거북이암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대부분 다른 암들은 생존율을 볼 때 5년 생존율을 주로 많이 보는데요.
네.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주로 10년, 15년까지도 보기도 합니다.
아, 아,
그렇지만 갑상선암이 이렇게 착하고 순한 암이라 하더라도 진행을 많이 한 경우에는 15년 생존율이 약 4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 다른 조기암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좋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앞서 갑상선암 때문에 목소리가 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제 결절이 성대 부분을 뭐 압박해서 생기는 변화겠죠.
예.
그럼 이런 케이스라면은 수술 후에는 목소리가 다시 돌아오는 거라고 보면 되나요?
목소리 신경을 압박을 해서 생기는 거라면 수술 중에 박리를 잘 해서 보존을 한다면 수술 후 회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갑상선 암 자체가, 암세포 자체가 신경을 침범한 경우라면 수술 중에 이 갑상선 암세포가 침범한 신경을 살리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아, 음,
설사 살리기 위해서 갑상선암을 조금 남겨서 신경을 살린다 하더라도 신경 살린 후에 이제 방사선 옥소 치료하는 걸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영구적 손상을 피할 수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설사 손상됐다 하더라도 시간 지남에 따라서 주변 근육이라든지 다른 신경들이 상호 보완작용을 통해서 어느 정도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완벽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목소리 호전을 기대할 수 있고요. 따라서 경과 관찰을 좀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수술 직후에는 목소리가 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그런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수술 만약에 침범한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수술 전에 목소리 변화가 없었던 분이라면 수술 후에 목소리가 일시적으로 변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영구적 손상은 1% 정도 수준에 그칩니다.
그 가족력하고도 좀 크게 그 관계가 없다고 하셨고 또 사전에 또 감지하기도 쉽지 않고 그렇다면은 이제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좀 도움 말씀 좀 주시죠.
만약에 수질암 같이 그런 가족력이 있다면 반드시 사전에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불필요한 방사선 피폭을 좀 줄여주시는 것이 일단은 알려진 원인 중에 가장 크기 때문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 외에는 성인의 경우에는 적절한 식이를 통해서 요소를 적절하게 섭취를 하시고 운동이나 이런 걸 통해서 건강관리 하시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자, 지금까지 유방갑상선외과 전문의 김영욱 과장과 함께 갑상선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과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즘 여름을 맞아서 본격적으로 집안 청소도 하고 옷장 정리도 하는 가정들 많으시죠? 근데 이렇게 주변을 청소하고 나면 기분도 좀 좋아지지 않으세요?
그렇죠. 예. 일단 뭐 몸을 움직이니까 좋고요. 정리하다 보면 또 새로운 공간도 생기고요. 물건 위치도 뭐 확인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산만했던 정신들도 좀 수습이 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네, 하고 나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할 때는 싫은데.
네. 네.
네, 실제로 대청소는요, 단순히 눈에 보이기만 좋은 게 아니라 감정적인 만족도를 향상시켜서 우리 정신 건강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계절이 변했으니까 대청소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꺼번에 하는 게 힘들다면요, 매일 어떤 공간을 정해놓고 나눠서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의 건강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다면 전주 MBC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알아본 갑상선 암과 관련해서 더 알고 싶으신 경우 또 다른 질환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전주 MBC, 닥터MBC가 바로 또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는요, 김형준 휴 정신건강의학과 김형준 원장과 함께 하는데요. 조현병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